슈퍼맨, 슈퍼맨. 안녕하세요. 노마드슛퍼맨 내후나입니다. 스마트폰 때문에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다단계, 손가락만 까딱거려서 떼돈 버는 다단계. 다단계가 스마트폰 때문에 정말 달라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인의 트렌드가 되어가고 있는 다단계입니다. 다단계 방법대로 하면 누워서 손가락만 까딱거려서 떼돈을 벌 수 있다고 합니다. 거짓말이다. 해봤다 아이가. 해봤는데 안 되더라. 이런 부정에 부정을 늘어놓고 있는 분들 지금 억수로 많을 겁니다. 그런데 다단계 방법대로 따라 하기만 하면 떼돈을 벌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다단계 방법대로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단계 방법이 뭔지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지금부터 슈퍼맨이 까뒤집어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잘 한번 들어보십시오. 첫 번째로 다단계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다단계는 연결에 연결된 매출에 대해서 돈을 받아가는, 돈을 벌어가는 시스템입니다. 소비자가 누군가를 소개하고 그 소비자가 또 누군가를 소개할 수 있고 또 소개하고 또 소개하고 또 소개하고 계속 이렇게 소개가 돼 나갈 겁니다. 이렇게 소개된 모든 소비자가 나의 팀원이 되고 나의 팀은 그 팀에서 만들어진 매출에 대해서 내가 돈을 벌어가는 건 요게 다단계입니다. 네가 안 했는데 왜 네가 돈 벌어가노? 라고 이것을 이해를 못해서 다단계를 갖다가 부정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 요거는 외워야 되는 항목이고 요에서 그냥 이해를 해야 되는 항목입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로 회원의 권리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다단계 회원이 되겠다는 것은 그 회사의 제품을 사용을 하겠다는 겁니다. 회원으로서 당연하게 필요한 제품을 구매 소비하면 됩니다. 물론 마음에 드는 제품이 없으면 당연히 안 해도 되는 거고요. 이 부분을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회원이 되겠다는 것은 제품을 소비하는 자입니다. 아시겠죠? 자, 세 번째로 사업자와 소비자의 선을 분명하게 그어야 됩니다. 이 부분을 많이 혼동해 갖고 부작용이 진짜 많이 생깁니다. 사업자는 다단계에서 돈을 벌겠다고 결정한 사람이고 소비자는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나는 제품만 쓰겠다고 하는 일반 보통 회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정보를 준 지인과 상위 스폰서님들입니다. 통장에 돈 몇천 원, 몇만 원 들어가면 비전 보고 사업 좀 하겠지, 사람 소개하겠지라고 해서 그냥 소개받기부터 시도를 해버립니다. 이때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요 순간 지대를 밟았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초심자 회원에게 소개를 받는 순간 거기에서 초심자 회원이 소개해준 그 소비자들이 어떤 말을 했냐에 따라서 그 초심자 회원들이 마음의 상처를 받고 그냥 사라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초심자 회원에게 소비자를 소개받지 않는 것은 불변의 철칙입니다. 아시겠죠? 소개를 받으려면 보상 플랜 8가지를 철저하게 이해가 되고 난 이후에부터 소개를 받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문제가 생기게 되고 그런 다단계, 저질 다단계라고 뭐요? 손가락질을 받게 될 겁니다. 자, 보상 플랜 8가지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물건을 판매를 시키면 안 됩니다. 이 또한 가장 안타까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지인들에게 본인이 사용해보고 좋았던 제품들을 갖다가 지인이 사용해보기를 바라면서 입에 거품을 물고 홍보를 하게 됩니다. 한두 사람이 제품을 구매를 딱 해주게 되면은 모든 지인들이 다 구매해주고 막 속에다 마구 놀 것 같아서 흥분된 마음으로 잠을 못 자고 밤새 빌딩을 막 지어 올립니다. 그런데 제품에 클레임이 딱 걸리기 시작하면서 대처가 안 됩니다. 지인들로부터 이런 말 저런 말을 듣게 되면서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 모든 게 사라지게 됩니다. 전화도 안 받습니다. 정말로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되는 거죠. 제품에 대해서 아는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제품이 전달이 되고 거기에 대한 클레임이 딱 걸리면 초보자들은 대처를 못하고 그냥 사라지게 됩니다. 생필품이니까 되겠지라는 이거는 막연한 생각이 실패를 만듭니다. 돈 벌고 싶다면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섯 번째, 쇼핑몰 분양 사업이라는 거 이해를 해야 됩니다. 내용이 조금 복잡하고 까다로워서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쇼핑몰을 분양하는 사업과 회원을 등록을 시켜서 제품을 쓰라고 하는 것의 차이점을 분명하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럼 먼저 아는 지인한테 내가 본인부터 등록을 그냥 다 한번 해줘 보십시오. 그런데 회원 등록하는 조건이 제품을 사야 한다면 회원 등록하지 마십시오. 돈 있는 대로 갖다 내삐게 됩니다. 회원 등록은 무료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회원 등록 후 내가 필요한 제품을 갖다 그냥 내가 샀으면 됩니다. 뭐 마음에 드는 제품들 가성비 따져가지고 그렇지 않나요? 그죠? 그리고 또 중간에 혹시 사업을 하자고 한다면 이것도 절대 하지 마이소. 막 있는 대로 돈 갖다 버리게 됩니다. 돈 벌고 싶으면은 다단계 8가지 보상 플랜 다 알고 나서 해야 된다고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실패가 된 이유가 이 보상 플랜 8가지를 모르고 그냥 돈만 벌려고 했기 때문에 다 실패를 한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가 소비자와 사업자에 대한 구분을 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쇼핑몰 분양에 대해서 이제부터 말해 보겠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네트를 짜는 일입니다. 네트를 짜 나간다, 쇼핑몰을 분양한다, 이거는 같은 말입니다. 쇼핑몰을 분양한다는 말은 쇼핑몰을 분양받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분양할 사람을 만들어 가는 일입니다. 즉 코치 선생님을 만드는 일입니다. 어렵나요? 뭐 많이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쇼핑몰을 분양할 사람은 쇼핑몰에 가입하는 회원과 쇼핑몰을 분양을 받는 사람, 분양을 할 사람에 대한 차이점을 알고 있어야 부작용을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이 5가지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 5가지를 기억하고 다단계를 진행한다면 손가락질 받는 그런 다단계, 속았다 아이가, 피해를 봤다 아이가, 이런 저질급의 말을 듣지 않아도 됩니다. 제대로 정확하게 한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배수의 법칙에 의해서 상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돈을 벌게 됩니다. 돈 버는 이야기 계속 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소비자를 구축해 나가는 일입니다. 다단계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를 한다면 누구나 모두가 다 하고 싶어질 겁니다. 정말 단순 소비자가 소비만 하는데도 매월 매월 몇천만 원, 몇억, 몇십억을 벌어갈 수 있는 게 다단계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연결된 모든 사람이 나의 프랜차이즈 가격에 다는 이 다단계 특별한 시스템을 이해를 못하고 못 받아들이기 때문에 몇억 몇십억이란 이 엄청난 돈의 이름에 그냥 겁부터 먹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그냥 포기를 하고 경계를 하고 안 하는 겁니다. 요것이 다단계의 제도인데도 말입니다. 요거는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죠? 네트워크 마케팅은 뭐요? 쇼핑몰을 분양하는 사업이다. 네트를 짜 나가는 거다. 쇼핑몰 전체를 지인에게 홍보를 하면 된다. 나의 쇼핑몰을 홍보하고 필요한 제품만 구매하도록 올바른 안내를 하면 된다. 요것이 올바른 다단계 진행 방법입니다. 자, 욕심을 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하면 됩니다. 회원 등록만 되고 나면 마치 사업자가 나온 듯 착각에 빠져 사업으로 진행을 시켜버리고 맙니다. 20년 동안 정말로 많이 봐왔습니다. 절대 안 된다고 해도 멈추라고 해도 멈추지를 못합니다. 거창하게 사업이라고 말하고 싶어서 안달을 합니다. 성공한 성공자들을 빨리 따라가고 싶어서 못 참습니다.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는 말이죠. 다단계 강의 몇 번 듣고 다 할 것 같아서 개인기도 부리고 하고 싶은 대로 해버립니다. 돈 어마어마하게 날려버립니다. 기본에 충실해야 됩니다. 있는 선을 지키면서 다단계 방법대로 해나간다면 절대로 뭐요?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소비자를 늘려나가는 거고 소비자를 연결해 나가는 거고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알려주는 거고 함께하는 일입니다. 들으면 쉬워 보이나 본인들이 해보면 낯설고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슈퍼맨이 100회 영상 속에 하나하나 방법을 다 공개해 나가려고 합니다. 슈퍼맨 영상을 활용해서 지인들과 같이 들으면 됩니다. 다단계 방법대로 하게 되면 아무런 부작용 없이 모두가 다 돈을 벌게 됩니다. 지인들이 다단계 개념을 이해하도록 도와주십시오. 지인들이 다단계를 이해하고 사업을 진행하게 도와주면 여러분은 정말로 누워서 손가락만 까딱거려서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게 됩니다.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이 정말로 부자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슈퍼맨이 그렇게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슈퍼맨에게 큰 힘이 되고 여러분에게도 정말로 성공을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행운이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노마드슛퍼맨 내후나였습니다. 전화 왔다.
여보세요? 뭐라고? 다단계하고 네트워크 마케팅하고 다른 거냐고? 똑같은 말인데, 다단계는 대한민국 헌법에 있는 거고 네트워크 마케팅은 미국의 헌법에 있는 거다. 뭐 몰랐다고? 이제 알았지? 뭐 네트워크 마케팅 다단계 뭐 같은 거니까는. 뭐? 쩡? 한국은 다단계 쩡이고 미국은 네트워크 마케팅이 쩡이겠지 뭐. 안 그러나? 아, 그래 그래 알았다. 이제 알겠지? 그래 끊어라. 뭐 그래 그래 알았다.